구독과 좋아요 감사! 중국에서 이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 이제 사왔더라고요. 그래서 보내주셨는데 방송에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사왔거든요. 일단은 월병, 제가 하나를 꺼내서 먹었습니다. 월병. 중국에서 오예. 이게 중국에서 유명한 월병이죠. 월병. 그리고 제가 이제 중국에서 미친 듯이 먹었던 해바라기씨. 이거를 정말 정말 저는 이제 중국에서 미친 듯이 먹었던 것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작은 월빙. 작은 월빙 또 보내주셨고, 그리고 이거는 크림인 것 같아요. 살짝 뜯어봤던 걸로 아는데 내가 어젠가 뜯어봤을 거야 아마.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월병이랑 보내주셨는데 이렇게 생긴 크림도 보내주셨고, 그리고 핸드폰 아이폰 케이스 있잖아요. 그거를 이제 직접적으로 나한테 보내줘가지고 고르라고 하더니 이제 이거를 보내주셨어요. 깔끔하게 생겼거든요. 이렇게 생긴. 나 지금 손톱 색깔이랑 뭔가 깔맞춤인 것 같은데 이거를 보내주셨고, 그리고 티를 보내주셨어요. 봄 이제 딱 좀 추워지면 입으라고 보내주셨더라고요. 이렇게 생긴 귀여운 티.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여행 갔다가 자꾸 이제 별거 아니라 그러는데 어떻게 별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사소한 거 하나하나가 저한테는 소중하죠.
K영은님 추천 감사합니다.
나랑 어울릴 것 같은데? 저 이런 색상은 없어요. 후드티 중에서.
체리딸기콕콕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생각해도 맛이에요. 옛날에 먹어봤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제가 방송에서. 근데 그거보다 좀 나은 것 같은 맛? 안에 건강에 좋은 것들이 되게 많이 들어가 있어요. 맞아. 중국에서 사온 건데 얼마나 귀중합니까, 여러분들. 비행기를 탈 때 이게 쉬운 게 아닌데. 되게 퍽퍽한 그런 느낌이고, 손톱을 내가 인조 손톱을 붙였단 말이에요. 뜯어졌는데 중요한 거는 제가 손톱을 항상 거꾸로 붙였나 봐. 근데 몰랐어. 그래서 사람들이 알려줄 때마다 아니라고 나 제대로 붙였다고 막 화냈거든요. 근데 알고 보니까 내가 진짜 거꾸로 붙인 거야. 어제 알게 됐어, 어제. 이 해바라기를 이렇게 보냈습니다. 와, 해바라기 얼마만이니? 너는 과연 짭짤한 맛일까? 아니면은 그냥 간이 안 들어간 그런 맛일까? 중국은 두 가지 맛이 있거든.
짭조름 맛이 아니다. 집에서 이제 이것만 까먹고 있겠네. TV 보면서 이것만 까먹을 것 같은데. <laughs> 아, 꺼서요. 얘 해바라기씨예요. 이게 중국에서 엄청 유명해, 이게. 이거 껍질채를 어떻게 먹어? 아, 맛있. 이건 한 번 까먹기 시작하면 계속 까먹는데. 이거는 멈출 수가 없어, 한 번 까먹으면. 보입니까? 안에 거 쏙 빼먹은 거? <laughs> 중간에 혀로 안에 거 이렇게 쏙쏙 빼. <laughs> 이것도 기술이에요. 아, 진짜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선우이님 추천 감사합니다.
와, 이거 얼마만, 와, 이거 진짜 실컷 먹겠다, 해바라기씨. 나 해바라기씨가 제일 반가운 것 같아. 중국에서 내가 진짜 좋아했거든요. 여기 한국에서는 중국 시장 가야 있지 않나? 중국 시장 맞나? 아무튼. 아, 햄스터 똑같, 햄스터가 똑같이 까먹는다고, 이렇게? 아, 진짜? 이렇게 까먹어? 이렇게? 이렇게? 이거 까먹을 때는 주변을 신경 쓰면 안 돼. 예를 들어서 뭐 어디에 튈까봐, 어디에 떨어질까봐 이런 걱정하면 안 돼. 그냥 있잖아. 포기를 하고 주변에 어디 떨어지도 상관없이 그냥 먹어야 돼. 그럼 마지막에 쓸어야 돼. <laughs> 머리 너무 이뻐요. 감사합니다.
우왕님 어서오세요. 짭조름한 맛도 있다. 겁나 고소하네. 한 줌만 더 먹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짭조름하다. 이것만 먹고 끝내겠습니다. 이거 그냥 하루 종일 앉아서 먹으면 거의 다 먹긴 해. 이거 몇 시간만 먹어도 반 정도는 먹거든. 이렇게 생겼다. 나중에 까가지고 우리 서로도 한번 줘봐야겠다. 햄토리 같아. 저 사실 햄토리인데 사람인 척 하는 거예요. 이거 다 까먹으면 얼마나 건강해질까? 가끔가다 빈 게 있어. 원래 해바라기씨가
모모리리리가님 추천 감사합니다.
이렇게 까면 이렇게 들어오는 거. 부스러졌어.
메롱. 자, 해바라기씨는 계속 까먹으면 끝이었기 때문에 전 이거는 집에서 영화를 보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선물 주신. 그래서 중국에서 먹을 때는 밑에다가 엄청 큰 봉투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를 깔아놓고 먹었어. 아니면 그냥 먹으면은 빗자루 가지다가 그냥 땅바닥에 쓸면 되니까. 어쨌든 월병. 월병은 우리 설아, 내가 전번에 하나 꺼내서 먹었는데 설아한테 주니까 설아 안 먹더라고. 너무 퍽퍽한가 봐. 나는 퍽퍽한 걸 좋아해서. 근데 이것도 하나 꺼내 먹어봤거든요. 근데 얘는 살짝 좀 되게 부드러웠었어요. 얘보다는 좀 부드러운? 얘랑 좀 맛이 달랐어. 얘는 좀 다른 맛이야. 나 요즘에 그거 잘 먹고 있어요. 지연이 언니가 보내줬던 무슨 떡이냐? 그게 살짝 월병처럼 생겼는데 한번 가져와 봐야겠다. 이렇게 한 박스를 보내주셨거든요. 이렇게 보내줬는데 중요한 거는 이게 생긴 게 이렇게 보내주셨단 말이에요. 이제 많이 먹은 거예요. 많이 먹었는데 이것도 월병처럼 생겼어. 월병처럼. 이 월병 있잖아요, 여러분들. 중국 월병. 이거랑 비슷하게 생겼거든요. 왜냐면 이렇게 뜯어보면 이렇게 생겼어. 비슷하게 생겼죠? 뭔가. 근데 얘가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먹는 거란 말이에요. 길조떡이에요. 길조떡. 그 언니가 거기서 이제 유명하다 그랬었어요. 동네에서 많이들 먹는다고. 이게 정말 쫀득쫀득해. 완전 찹쌀떡처럼. 이거 대박이에요. 얘는 진짜 장난 아니야. 완전 내가 찹쌀떡을 좋아하지 않습니까? 와, 겁나 쫀득쫀득해가지고 얘 진짜 맛있어. 그냥 전자레인지 그냥 돌려서 먹으면 되니까. 이게 완전 건강해지는 맛이야. 완전 건강해지. 안에가 무슨 되게 고소하면서도 여러 가지 해바라기씨 안에 것처럼 이제 그런 거 막 들어가 있고, 엄청 그래요. 얘네 다 건강식품 같아. 어쨌든 우리 지연 언니도 잘 먹을게요. 잘 먹고 있습니다, 사실. 돌려서 가지고 와봤는데, 동생이 이제 <laughs> 보여주라고. 내 동생도 이제 이거 잘 먹거든요. 너무 많이 보내주셔가지고 혼자 먹기에는 이렇게 생겼어. 지금 돌렸단 말이에요. 이제 말도 안 되네. 보십시오, 여러분들.
진짜 쫀득쫀득해. 완전 짤짤 들어가고. 이거 그냥 뭐 안에가 이런 맛이야. 이런 게 들어가 있어. 완전 쫀득쫀득해. 이게 대박이에요. 나 이거 솔직히 처음에 봤을 때는 뭔가 했거든요. 근데 전자레인지 덮여서 먹는 거래, 이게. 이거 잘 보이십니까? 콩도 들어가 있고, 그 파란색 동글동글한 것도 들어가 있고, 팥 같은 콩도 들어가 있고. 콩 싫어요?
캔디팝보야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니, 살짝 이거 콩. 나는 콩 좋아해. 근데 이게 콩 싫어해도 맛있게 먹을 수밖에 없는데? 냉동실에 얼렸다가 먹고 싶을 때 꺼내가지고 이렇게 먹으면 돼. 나 아까 오늘 하루 종일 이거 5개 정도 먹은 것 같은데. 비슷하게 생겼는데 다른 맛. <laughs> 얘는 진짜 완전 퍽퍽한 가루 나는 퍽퍽함이고, 얘는 완전 쫀득쫀득한 느낌이고, 느낌은 비슷한데 맛도 다르고. 제가 지금 입술이 다쳐가지고 상처 나가지고 지금 여기가 난리 났어요. 저 엄마 집 가면 맨날 콩밥이라고 콩만 쏙 골라놓고 밥만 먹어요. 맞아. 콩 싫어하는 사람이 있고 오이 싫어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맞아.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 특히 콩을 싫어하는 사람들이 은근히 많은 것 같던데. 나는 콩을 근데 엄청 좋아해요. 그 북한에서는 콩밥을 많이 해 먹는데 뭔가 한국에서 콩밥 이러면은 감옥 갔다 온, 감옥 가는? 뭐 그런 느낌 받아. 왠지.
홀드99님 추천 감사합니다.
북한 살 땐 콩밥을 했을 때 그런 느낌을 안 받았거든요. 감옥 생각이 안 났거든. 근데 한국에서는 뭔가 감옥 그런 거야. 응. 예를 들면 막 콩밥 먹어야 정신 차리지 막 이런 느낌 있지.
네, 먹어도 먹어도 안 질려.
에딘193님 추천 감사합니다.
떨어졌어요. 역시 물이 들어가니까 금방 떨어져. 나 여러분들 이거 때문에 창피해 진짜 죽는 줄 알았어. 내 진짜. 인스타그램에 당당하게 어제 오랜만에 네일 했다 이러면서 했잖아. 오랜만에 네일 바꿨다 이렇게 올렸는데 어떤 분이 네일이 거꾸로 된 것 같아요 라는 분이 댓글이 두 개 있었어. 근데 본인이 지웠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거기다 댓글을 뭐라고 달려 했냐면 아닌데요? 저 제대로 붙였는데요? 이렇게 달려고 했다? 근데 그 댓글이 없어졌어. 그리고 그전에도 분명 누군가가 나한테 알려준 사람이 있었어. 근데 내가 거기다 내가 화를 냈거든. 아, 무슨 소리야. 나 제대로 붙였거든요? 진짜 어이가 없네. 내가 이랬거든요? 근데 내가 지금까지 다 거꾸로 붙였던 거였어. 내가 어제 그거 알고 나서 아, 너무 창피해가지고 진짜. 아, 내가 창피해서 죽는 줄 알았어. 그걸 다시 업데이트를 하면서 했잖아요. 아, 너무 기가 막혀가지고. 나 왜 이렇게 창피한 짓을 많이 하는지. 아, 나 당당하게 뻔뻔스럽게 아니거든요 이러면 화를 냈는데, 아, 정말 그분들한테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이제 10시니까 장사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어쨌든 저한테 선물 보내주신 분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고맙습니다.